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오로라에서 나온 뚝딱뚝딱 이어지는 햄스터 타운 슈퍼마켓 세트 제품 되겠습니다. 자, 포포라고 해가지고요, 쌩쌩 달리는 햄스터 한 마리가 들어가 있고요. 햄스터가 카트를 밀면서 쇼핑을 할 수 있고, 저번에 한번 자동차 몰고 가는 거 보여드렸죠. 연결되는 레일에다가 달리는 햄스터 되어 있어서 좀 여자의 취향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또 그 햄스터 같은 경우에는 버그로버크 비슷하게 해가지고 그 남자들끼리 뭐 경주하고 그 레고 블럭 쓰러뜨리는 게임도 하고, 어떻게 보면 저 오빠랑 동생이랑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요거 슈퍼마켓 시리즈 이렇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슈퍼마켓처럼 생긴 건데, 즐거운 슈퍼마켓 가는 날 싱싱 뭐 카트를 밀고 계산도 척척 된다고 되어 있고요. LR44 건전지 포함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구성품은 뭐 이렇게 되는데 이따 보시면 알 것 같고, 자, 오빠랑 동생이랑 젊은 것 같은데 우리 민서가 아직 못 보여줬는데, 자, 요거 2층 집 세트 저쪽에 있는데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죠. 저것도 이렇게 레일 연계해서 <laughs> 경주하면 되게 재밌더라고요. 보통 여동생은 갖고 놀고 오빠는 경주하고 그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레버를 당기면 상태는 카트가 출발하고 회전문 돌려서 식료품 바구니가 이렇게 나온다고 캐릭터 돼 있고, 계산대로는 버튼 나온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지 한번 설명이 길기도 하는데, 인터넷 쇼핑몰에서 한 2만원대의 가격, 2만원대 한 중반 정도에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인데, 자, 어떤 제품인지 한번 뜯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햄스터 타운 슈퍼마켓 세트. 자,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위쪽에 보시면 저 식료품 카트 있고, 그 안에 보시면 이제 과일 같은 거 들어가 있고, 직선 트랙이 하나, 둘, 셋, 저거까지 4개 들어가 있고요. 계산대 있고, 저 햄스터 한 마리 들어가 있는 그런 간단한 구성입니다. 자, 세팅은 대충 해봤는데요. 요거 제품하고 아쉬운 거는 직선 트랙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직선으로만 가게 되고 곡선 트랙은 없는데, 곡선 트랙 같은 경우에는 여러 다른 그 트랙 세트만 따로 저번에 보여드린 거 그거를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미니하우스 세트를 구입하시면 커브 트랙이 3개가 따로 들어있다고 되어 있는데, 총 4개 정도는 들어있어야 요 직선 트랙을 딱 4개만 더 있으면 여기서 요렇게 연결해 주시고 여기 요렇게 연결해 주실 수 있어서 아까 저거를 2개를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그 트랙 세트만 따로 판매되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하시면은 이렇게 다양하게 연결하실 수 있어서 구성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 자, 요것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루라는 데서 만들고 이제 오로라에서 수입해놓은 햄스터 in the House 제품이고, 위쪽에 보시면 슈퍼마켓 물건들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뭐 그냥 뭐 진열대 그런 데서 여기다 이제 뭐 우유 같은 거, 자, 음식 같은 거 이렇게 딱딱딱 진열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2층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물건 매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다가 자, 이렇게 뭐 바나나, 뭐 과일 같은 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또 포도까지 자, 이렇게 넣어 줍시다. 넣어 주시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저기 보면 쇼핑카트 같은 데는 스위치가 들어가 있는데, 저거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자, 요게 이렇게 올라갑니다. 자, 여기 올라가서 이게 지금 저 그냥 놔두면 이게 앞으로 안 나가잖아요. 저기 뭐 있어, 어디 있어. 한번 나와봐라. 샘플 테스트 해봅시다. 자, 이거 여기서 굴려주시면 여기서 지금 걸리는 거죠. 걸려서 안 나가는데 저걸 올려주시면 자, 앞으로 여기 가운데 라인에 걸려야 되죠. 자, 이렇게 올려주시면 또 직진해서 뚝 나갑니다. 나가게 되는데, 자, 카트를 앞에다 놓고, 저번에 그 자동차라 그 제품이랑 비슷한 거죠. 자, 이렇게 연결해 주신 다음에 요거를 이제, 아, 물건 다 샀으면 집에 갑시다 해주시면, 자, 카트를 밀고 이제 집으로 가는 거죠. 네, 집으로 가는데 엄마가, 야 임마 빈손으로 오면 어떡해, 다시 갔다 와. 알았죠요 엄마, 사갖고 올게요. 뭐 사갖고 올까요? 포도 사갖고 와. 야, 그러면 이제 위쪽에서, 자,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요걸 돌려주시면 여기 이렇게 미끄럼틀이 저기 들어가 있습니다. 미끄럼틀 들어가 있죠? 들어가 있는데, 이건 여기 주인인데, 아저씨 포도 주세요. 알았어. 자, 포도 가져갔어요. 자, 포도 떨어뜨려 주시면 포도가 싹 들어가죠. 자, 그럼 이제 집으로 갑시다. 자, 가운데로 잘 걸어주시고요. 자, 포도 사갖고 집으로 갑시다. 엄마 포도 사갖고 왔어요. 바나나도 사갖고 오라고 그랬잖아. 알았어요. 바나나도 사갖고 올게요. <laughs> 바나나 사러 가셔가지고 저쪽 가서 대기하셔서, 아저씨 우리 엄마가 바나나 사갖고 오래요. 야, 너는 한 번에 다 하지 뭐 이렇게 귀찮게 하니. 알았어, 바나나 줄게. 자, 이렇게 돌려주시면 저기 계단으로 바나나가 해서 뚝 해서 들어가죠. 들어가면, 자, 좀 또 이어서 갑시다. 자, 아이고 이제 엄마 드디어 장 다 봤어요. 야, 저거 앵두도 사갖고 오라고 그랬잖아. 한 번에 다 할걸. <laughs> 그래서 이제 핑핑핑 돌면서 마지막 오셔서 앵두하고, 자, 앵두도 넣어서 떨어뜨려 주시면 앵두 이렇게 싹 들어가고요. 아줌마, 아무래도 우리 엄마가 우유도 사오라고 할 것 같아요. 우유도 주세요 라고 하시게 되면 우유도 이렇게 싹 밀어주시면 딱 떨어지죠. 떨어진 상태에서, 아, 드디어 장 다 봤다. 보람찬 하루 일을 마치고 집으로 가자. 보람찬 하루 일을, 뭐 가운데 안 걸려. 너무 무거워서 그런가? 왜 안 올라가? 자, 다리 걸어주시고 다시 올려주시면, 짐을 많이 넣어서 그런가? 힘이 조금 딸린다. 아, 여기 좀 걸렸구나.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그 가운데 라인을 타고 가기 때문에 요 가급적이면 요 사이에다가 요 틈 사이 있잖아요. 거기다가 저거를 걸어 주셔야 요게 그 햄스터가 정확하게 앞으로 나가죠. 자, 이렇게 밀어주면서, 자, 엄마 다 사갖고 왔어요 하면은, 자, 운동도 할 겸 한 바퀴 더 돌고 오렴. 아직 집안 청소해야 돼. 알았어요. 자, 집안 청소하는 동안에 저 레일 같은 경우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아까 이렇게 돌려가지고 기차 레일처럼 돼 있죠? 이렇게 해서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제품으로, 이 제품 사시면 저거 레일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들어와서 아줌마 그냥 이번에는 심심해서 들렸어요. 자, 시식 좀 하고 갈게요. 자, 시식하시고 집으로 갑시다. 자, 이렇게 여기가 좀 힘이 딸려. 자, 아, 얘가 옆으로 돌아갔다. 햄스터가. 햄스터를 정확히 좀 딱 걸리기만 하면 문제 없는데 잘 안 걸리면은, 자, 그거 나가는 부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자, 그래서 엄마 이제 진짜 다 사왔어요. 그래, 이제 들어가서 집에 가서 푹 쉬어라. 예, 하시면서 이제 집으로 싹 들어가는 거죠. 자, 이렇게 기차 레일처럼 움직여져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아까 레일 세트 구입을 하시면 요거 아까 저 몇 개 끼운 거 외에다가 이런 거 세트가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 다양하게 무슨 레이싱 경기장처럼 연결을 해주시면 되게 재밌게 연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laughs> 보여드린 것처럼 그 바닥에다 레고 블록 같은 거 놓고 이게 좀 어떻게 보면 랜덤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뭐 미니 피규어 쓰러뜨리게 하게 놓으면 아이들, 그 남자애들도 되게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네 마리를 한꺼번에 돌리고 있으니까 무슨 소음도 우웅 나는 게 그 레이싱 경기장 나오는 소리 같은 그런 진동도 나죠. 자, 이렇게 올려주셔서 쭉쭉쭉쭉 진행하시면 누가 다섯 바퀴 빨리, 누가 빨리 얼마에 몇 초 동안 주파하나 그런 것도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다양하게 뭐 오빠하고 동생하고 가지고 놀 수도 있는 제품인 것 같고, 뭐 다양한 그 조합하셔서 크게 만드실 수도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처음에 만약에 구입을 하신다면 요 저 햄스터인 요 슈퍼마켓 제품보다는 요거 이제 직선 주행이기 때문에 요 밑에 스위치 꺼서 주시면 되겠고요. 괴롭혀 주시면 건전지 금방 떨어지겠죠? 자, 아, 이거 거꾸로 돌리니까 이거 저거 올리지 않고도 그냥 바로 가네. 요 레이싱 경주하면서 이렇게 걸리면 안 되지 바보야. 빨리 빨리 가. 뒤 쫓아오잖아. 잡아먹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이 슈퍼마켓 제품을 먼저, 이건 직선 레일밖에 없기 때문에 가격적인 면적 2층 집 세트 요게 저 구성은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 구입하시면 요거 레일에다가 여기 회전까지 해가지고 요거 자체만으로 돌아가고, 자, 엘리베이터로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실 수 있고요. 요거 누르면 이제 또 소리도 나기도 하죠. 자, 그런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뭐 남자애들 뭐 선물로 사긴 좀 그렇고 여자애들 선물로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여자애들이랑 남자애랑 같이 있는 집안이시면은 자, 그냥 딸내미도 재밌게 갖고 놀고 아들내미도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 아들내미가 더 저기 이거 경주하고 그러냐고 더 재밌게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제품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장난감이라는 것 같은 경우는 이제 제품 설명서에 이렇게 써 있는 뭐 이렇게 갖고 이렇게 뭐 세트해서 이렇게 갖고 노세요라고 하는 그냥 설명서도 있긴 하지만 이렇게 여러분이 어떻게 상상해서 어떻게 조합해서 재밌게 갖고 노냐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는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건데, 요거는 뭐 수백 가지 수천 가지 뭐 레일만 좀 조금만 더 여유분으로 구입하신다면 다양하게 재밌게 갖고 놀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자, 이건 근데 요거 조금 아쉬운 거는 좀 가운데 레일을 정확히 잘 못 찾게 되면 자꾸 좀 걸린다는 거, 그건 좀 아쉽긴 하는데, 하여튼 뭐 상당히 재밌게 활용해서 가지고 놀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으니까 참고하셔서 여러분도 한번 식구들끼리 햄스터 경주, <laughs> 햄스터 레이싱, 햄스터 격투기 등등 재밌는 놀이들 개발하셔서 재밌게 즐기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달려라! 이기는 편 우리 편! 아이고, 뭐 일렬로 잘 나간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